촌집 놀가 바위솔입니다. 금방 소나기가 쏟아졌는데 또 금방 이렇게 해가 쨍쨍하게 떴어요. 여기는 우리 집 밑에 이장님 밭인데 이 콩이 꼰디? 꼰디라고 해요. 뽀디? 꼰디? 이걸 거두시길래 같이 따드리려고 내려왔는데 갑자기 비가 와서 못, 어, 지금 말려야 돼서 못하게 됐거든요. 근데 대신에 이장님 댁에 이렇게 자두가, 큰 자두나무가 하나 있어요.
어, 익었나? 어, 익었네.
어, 이장님이 이거 다 못 먹는다고 따먹으라 해서 아, 콩은 못 따드리고 자두 좀 따가려고.
우와.
하나 먹어보니까 아직 맛이 숙성이 돼야 되는 건지 너무 쉬어서
우와, 자두. 밑 떨어진, 또 떨어진 거 죽고.
어, 이것도 얼마 안 됐어. 떨어진 것도 죽고 쉬어서 저는 잘 못 먹겠는데 저희 시어머니가 신 걸 너무 좋아해서 갖다 드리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서. 와, 이것 봐.
우와.
이게 우리 자두는 몰라.
좀 숙성해야 되나?
따고 숙성을 시켜야 되는 건지. 근데 약도 한 번도 안 쳐서
그래, 저 바닥에도 있잖아.
어, 바닥에도 깨끗한 건 죽고
저 바닥에 익었네. 그건 살 떨어진 거네.
어, 떨어진 지 얼마 안 됐어. 몇 번에 비 와서. 와, 떨어진 지 며칠 안 됐다, 이런 거는. 아, 뭐 자기 먹어봐봐. 너무 시디. 먹어봐.
응, 맛있는데?
그거는 맛있어. 완전 빨간 거는 맛있나 보네.
완전 달다. 아, 이거 방금 그 벌레 하나 있던 거 뗐다네. 아, 맛있다, 이거. <laughs> 색깔도 완전 익었다, 이거.
음, 여기 봐봐.
우와, 그래. 완전 익었네.
우와.
봐, 이 색깔이 많이 떨어졌다. 색깔 완전 진한 것들은. 이거 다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거.
음. 떨어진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이건 바로 먹어도 되겠다.
음. 도와주러 왔다가 오이도 하나 주시고 <laughs> 오히려 더 많이 받아가는 것 같아. 저 위에 살구도, 살구도 따가라 그래.
어, 자기 그거 나왔대.
응? 이런 거는 벌레 먹어서 안 되겠다.
이게,
많이 빨간 거.
아, 앞쪽이 많이 안 익었는데.
응? 아, 이런 거는 떨어져갖고 상처 없는 거 이런 게 오히려 살아. 완전히 익어서 떨어져서.
이봐, 요, 요거 막, 막 들어간다, 벌레가.
이것 봐. 어.
안 보이노? 어.
이런 게 진짜 달아.
벌레가 막 들어가려고 한다, 이거. 자, 봐봐. 벌레가 막 들어가려고 한다, 이거.
응. 얘는 일찍 익는 자두인가 보다.
자, 봐봐, 자기, 자, 자.
빨간 것만 조금 따고.
이거 뜯, 뜯어, 이거 어때? 떼고 먹어도 돼, 이거. 이거 떼라, 야. 오, 말 같아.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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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자두.
어, 어머니 갖다 주면 좋아해. 맞지?
응.
약도 안 치고 벌레 먹고 못생겨도.
잘 익었다. 이봐, 이봐.
아, 너무 쉬어서 우리 집에도 좀 줘야 되겠다. 맞지? 이쪽에 해가 좋은가? 이쪽이 빨갛게 많이 익었어. 조금만 빨갛게 완전 익은 것만 따고.
이거, 이거.
어, 예쁘다.
빨간, 이건 빨간가, 이거?
어, 익, 익은데 쉴 거야, 아마.
음. 열리긴 많이 열리네.
해가 너무, 어, 엄청 열렸다. 근데 약도 별로 안 친데도 엄청 잘. 원래 나이 들수록 신 걸 잘 못 먹는데.
아, 다음 주 오면은.
야, 자기야, 밑에 깨 조심해.
응.
됐다. 밑에 주웠고. 됐다, 됐다.
됐나?
아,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이제 저 위에 살구도 주우러 가야 돼요. 이것 봐. 이장님 주신 거.
응. 무슨 썩은 호박이가 뭐고 이거?
아니, 오이, 노각.
노각?
어.
음. 노각 비싸지 않나, 이거?
어, 이것도 이번에 자라갖고 딴 오이. 우리 집 오이는 나오지도 않았는데, 이것도.
이건 뭔데?
꽃 이거 가져가라고?
어, 어, 이장님 주셔갖고, 응.
심으라고? 어헤.
하고, 살구도 하고, 이건 어머니 갖다 줘야 되겠다. 맞지?
어. 저기로 가서 이제 가야겠다.
몇 분이야?
지금 육 분.
이거는 가면 그것만 보여주고,
테이크 끊어야 되나?
응. 편집할 줄 몰라서. <laughs> 원테이크 무조건.
우리 끊는 거 없다. 무조건 그냥 원테이크로 가는 게다.
근데 살구가 너무 많이 떨어졌어. 너무 아까워서.
요로 올라오면 되나요? 와, 살구 많이 떨어졌네.
어. 이거 완전히 다 익어서 떨어진 거라서 엄청 맛있어. 이것도 어차피 약도 엄청, 어, 여기 밑에 봐봐, 자기야. 저 위에 할머니랑 윗집에도 좀 줘야 되겠다. 으쌰. 이것 봐.
와, 바닥에 많이 떨어져 있네.
응.
와, 잘 익었다.
어, 완전히 익어서 떨어진 거야. 진짜 맛있어, 이러면. 시장에 파는 거는 비교도 안 돼.
근데 뭐, 아, 먹어봤잖아.
어. 어제 떨어진 거 <laughs> 쭉 먹어봤다.
야, 너무 많이 떨어져 있네.
어. 이제 다 떨어질 것 같아.
이같이 담으면 되겠다.
어.
아, 쳐버려. 금방 비가 소나기가 내려가지고.
금방, 어, 순하게.
금방 그칠 뿐에.
아야.
아, 쳐버라.
<laughs>
우와, 색깔 봐라.
시골의 어르신들과 친해지면 좋은 점도 많아요. 대신에 인사도 잘하고 뭘 바래서가 아니라 진짜 좋아서 마음에서 우러나서 인사도 잘하고 일도 도와드리고, 제가 시골에서 자라서 그런지 이런 어르신들 일 같은 거나 하는 게 저는 힘들지가 않으니까 또 어떤 일인지 아니까 자연스럽게 잘 도와드리거든요.
소리 난다.
자기가 인사하고 끊어 이제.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빠이빠이.